자, 이제 어제 알려드린 stream 방식을 써볼게요. 자, 근데 stream을 하기 전에 일단 stream이 뭔지, 그리고 이 람다식 라, 그러니까 stream이 뭔지는 사실 그냥 그러니까 이 자바에서 있는 자료 구조들을 collect라 컬렉션이라 하는데 얘네 컬렉션에 적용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stream이라 해요, 그냥. 근데 그거는 그냥 이 정도만 이해해도 되는데 람다식 얘는 좀 이해를 안 하면 쓰기가 어려워요. 이건 일단 지울게요. 이건 이제 됐으니까. 람다식이 뭐냐면요, 여러분. 자, 보세요. 그러니까 이 지금 이게 좀 불편하잖아요. 함수를 저희가 원래 이런 식으로 썼었죠. 노트를 하나 키자. 함수를 원래 어떻게 썼죠? int 뭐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예요. 그러면 이렇게 했죠? return 최대값 말고 add라 할까? add라는 함수가 있어요. add return 뭐예요? 아, 뭐야 나 int a랑 int b 맞죠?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
네.
그러니까 이게 add 함수잖아요. 저희가 만들었던.
네.
얘를 줄여서 쓸 수 있어요. 자바스크립트처럼 이렇게 쓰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람다식이라는 거예요.
어,
근데 람다식은 그러니까 지금 이해 안 돼도 그냥 넘어가세요. 인터페이스 안에 method가 딱 한 개만 있는 경우에만 람다식으로 표현이 가능해요. 무슨 소리냐면 자, 클래스 밖에 method 만들 수 있나요? 자바에서? 안 되죠? 여러분, 이런 거 보셨나요? 이런 거 못 만들었잖아요, 지금까지.
네.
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 식만 딱 쓰려는 게 안 돼요. 그죠? 말이 안 되죠? 그래서 인터페이스 안에 딱 한 개의 method만 들어가 있을 때 이 람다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그게 무슨 소리냐면 보여드릴게요. 제가 그걸 보여드리려고 아까 그걸 써놓은 거예요. 제가 static int solution 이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얘는 뭐냐면 이제 stream 방식으로 좀 추출을 해볼 거예요. 얘를 이제 뭐로 바꿔요? 솔루션 이로 바꿔볼게요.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죠. 솔루션 일이랑 솔루션 이 이렇게 해볼게요. 각각 넣었을 때 이 십만 팔십삼이라는 결과가 똑같이 나와야 돼요. 자, 그럼 여기다 뭐 할 거냐면 저희 코드를 좀 볼게요. 자, 일단 이걸 하기 전에 얘는 잠깐 주석을 해놓고 음... 자, 이런 코드가 있어요.
자, 얘가 뭔지는 일단 신경 쓰지 마세요. 얘는 그냥 어떤 인터페이스예요. 이 predicate는 인터페이스예요, 그냥. 그 리스트 있죠, 여러분. 여기다 리스트 이렇게 쓸 수 있죠. 뭐 array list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런 것처럼 얘도 어떤 타입의 종류인데 음, 좀 설명이 뒤죽박죽이긴 한데, 그러니까 이 인터페이스인데 method가 한 개밖에 안 들어가 있는 애를, 인터페이스인데 method가 한 개밖에 안 들어있는 게 뭐죠? 이게 무슨 소리냐면 비행 아이템, 예? 여러분, 이거 지금 잠깐만, void 이렇게 써야 되나? 아, 뭐해? 네, 이거죠? 이게 지금 그 형태인 거예요. method인데, 아 뭐야, 인터페이스인데 method가 한 개만 들어가 있는 얘를 뭐라 부르냐면 함수형 인터페이스라고 해요. 그래서 자바에 얘를 검사할 수 있는 이 annotation이 들어있습니다. 얘는 스프링 게 아니고 자바에 있는 거예요. Functional 인터페이스죠. 만약 제가 여기다 사용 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? 에러 나요. 얘는 딱 한 개만 들어있는 얘를 functional 인터페이스라 불러요. 함수형 인터페이스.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건 이 함수형 인터페이스가 지금 이렇게 구현을 할 수 있잖아요. 얘도 들어가 보면 아, 그냥 이거를 이걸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. 자, 비행 아이템 템은 뭐예요? new 비행 아이템. 이게 될까요, 여러분? 왜 안 되죠? 인터페이스 구현 안 되죠? 근데 구현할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 안에다가 이거 method overriding 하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근데 어때요, 여러분? 이거 되게 불편하죠? 얘를 줄일 수가 있어요. 자, 사용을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할, 하는 걸 똑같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얘를 이제 바꿀 수 있어요. 얘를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. 어, 일단 얘를 어떻게 하지? A 비행 아이템 좀 사용해볼까요? 사용합니다 나오죠?
네.
얘랑 똑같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얘를 이제 주석 처리해볼게요. 똑같이 만들면, 자, 얘 주석 빼고, 아, 뭐해? 어?
그냥 지우세요.
네, 됐죠? 네, 얘를 이제 여기를 람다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어떻게? 이렇게.
그러니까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 아시겠죠? 똑같죠? 그러니까 이 method만 사용할 수가 없어요, 자바는. 왜냐면 이 method를 사용하려면 객체를 지금 만들어야 되잖아요, 구조가. 그러니까 이 자바의 특수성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 생각하시면 돼요. 아무튼 람다식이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람다식이 뭔지 알겠죠? 그냥 얘 짧게 쓴 거예요. 별거 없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원래는 안 그런데 그걸 다 배우려면 너무 오랜 시간이 지체되기 때문에 일단 그냥 이렇게 하세요. 얘를 줄이는 게 이렇게 된다. 아, 그죠? 네, 그냥 이 정도로만 알아두시고, 자, 그러면 제가 이걸 갑자기 왜 설명하냐, 그걸 알려드릴게요. 아무튼 저희는 중요한 건 솔루션 이를 구해야 돼요. <clears throat> 솔루션 이, 이제 여기부터 하겠습니다. 람다식도 알고 stream이라는 게 뭔지도 대충 알았어요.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자, int sum이라는 걸 하나 만들겠습니다. 얘를 그냥 일단 복사할게요. 갑자기 이런 코드가 나와서 좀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별게 아니에요. 라인이 아니라 S죠. 어, 왜 이래. 아, 네. 자, sum이 이제 출력할 그 숫자예요. 합. 이런 변수를 지정했어요, 하나. 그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여기 빼고. 그죠? 이 arrays라는 거에 stream method를 쓸 수 있어요. 근데 이 stream을 적용할 게 뭐다? 내가 그러니까 컬렉션 타입에 쓸 수 있다 했죠? 이렇게 s 점 s split하고 공백으로 하면 뭐가 나와요? 아까 했던 그 문장 자른 배열이 나오죠? 걔에다가 이제 stream이라는 method를 적용할 수 있어요. 그냥 이런 게 있어요. 아무튼 걔를 적용하면 뭔가 이런 정렬함수, 뭐 검, 뭔가 검사함수 이런 것들을 쓸 수 있어요. 저는 그 중에 필터라는 함수를 썼는데 걔 안에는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. <coughs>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. 여러분, 이게 직관적으로 무- 딱 봐도 뭔 소린지 알겠죠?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랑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니까 아까 그 생성한 그 배열들 있죠? 걔 아래 찍혔던 거 있죠? 십오 테스트 십오 L 이, 이게 각각 들어갔던 이 문자 배열 있죠? 걔네를 다 검사하겠다는 거예요. 필터 함수도 똑같았잖아요, 자바스크립트에서. 걔네를 다 검사했는데 뭐만?
정수인 것만 살리겠다. 그러니까 나머지 다 죽이겠다는 소리예요. 그러면 여기에 딱 도착했을 때 뭐가 나올까요?
정수인 것만.
정수인 것만 남겨진 배열이 도착하겠죠? 그 다음 뭐가 돼요?
정수로
얘를 다 정수로 변환하겠다. 근데 얘도 원래는 이거예요. 얘네 각각의, 아, 얘네 S죠? 지금 문자열인 상태잖아요. 얘네 각각의 문자열에 대해서 뭘 하겠, 뭘 진행하겠다? integer 점 parse int를 해주겠다. 근데 얘가 이름이 똑같으면 안 되나 보네요. 뭐 에스투라 할까요? 잠깐, 얘가 왜 이러지? 어딘가 지금 정의되어 있대요. 아, 얘는 에스원이라 할게요. 그러니까 이해되시죠? 무슨 소린지. 그러니까 근데 얘를 봐봐요. 이게 좀 무의미하다는 거 알겠어요? 어차피 이거 받아서 얘가 쓸 거면 딱 한 개의 단위일 때 얘는 이제 method 참조를 하는데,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들어갈 거라는 걸 이 식에선 추론 가능하죠.
네.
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. 그냥 얘는 자바 문법이에요. 얘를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. 얘도 해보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? Matches. 아, 안되겠다. 얘는 지금 이런 게 들어가죠? 추가로.
네.
어? 잠깐만요.
불러주는.
아무튼 얘도 뭐 바꿀 수 있으면 바꿔보세요. S 말고. 네, 이렇게 할게요. 그러면 그러고 나서 sum 해주겠다. 얘네가 다 stream 안에 들어있는 함수들이에요. 그리고 이런 게 엄청 많아요. 그럼 좀 뭔가 문자열 정렬하고 하는데 편하게 할 수 있겠죠? 정렬하고 뭐 뽑아내고 조건에 부합하는지 검사하고 하는데 훨씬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이거보다 훨씬 직관적이잖아요. 그죠? 여러분, 직관적이지 않나요? 이거 보고 뭔 소린지 알 수 있나요? 딱 보자마자? 근데 이건 딱 보자마자 알 수 있죠. 무슨 소린지. 이거를 보고 알 수 있으면, 이걸 보자마자 알 수 있다. 이딴 거 쓸 필요 없습니다. 이거 보고 바로 해석하면 돼요. 자, 아무튼 중요한 건 이제 제가 진짜 동작하냐. 그리고 아까 썼던 얘는 뭐냐면, 그러니까 얘가 얘랑 똑같은 이유도 아시겠죠? 지금 이 predicate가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얘가 딱 하나만 들어있죠. method가. 얘네 default method라고 그냥 이미 다 구현되어 있는 애들이에요. 얘네는 구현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얘는 딱 method가 하나만 들어있죠. 나머지 전부 다 이미 구현되어 있는 method입니다. 구상 method예요. 자, 그러면 얘는 오, 얘를 이 method를 쓰고 싶으면 뭐 하면 돼요? 얘 지우면 에러 나요. 그러면 얘가 뭐라 하냐면 얘를 구, 구현해 주세요 라고 해요. 그리고 얘가 구현을 해요, 실제로. 그죠? 그러니까 얘가 뭐랑 똑같냐?
그냥 뭐 문자열 하나 받아서 얘를 에스원이 진짜 정수이 정수 그러니까 이 문자열이 정수인가 라는 방식으로 검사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뭐 하면 돼요? return sum 하면 되죠. 근데 어디 갔어, 이거 밑에? 네, 이해가 되시나요? 이- 이해가 안 된다. 안 쓰셔도 돼요. 근데 근데 딱 봐도 그러니까 간편해 보이죠? 이런 입력이 많이 들어오잖아요. 백준 같은 데서 실제로 뭐 공백이라던가 엔터 기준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면 처리하기 좀 편하겠죠. 이렇게 하면 직관적이고. <clears throat> 제가 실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어제 풀었던 그 X 구하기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 쉬는 시간 충분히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. X 구하기 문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로그인을 해야 되네요. 제가 낸 걸 보려면. 자, X 구하 X보다 아 X보다 작은 수. 이걸 어, 어제 어떻게 풀었는지부터 한번 볼게요. 내 제출 자바로 이걸 풀었죠? 그러니까 이렇게 풀었잖아요. 좀 귀찮게. 근데 얘를 깔끔하게 일단 문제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. 그러니까 얘를 지금 저희가 한 거랑 똑같이 쓸 수 있겠죠. 그죠? 거의 입력이 똑같잖아요. 얘는 뭐 하면 돼요? 그냥 int 배열에 넣고 x보다 작은 애 방금 필터 함수로 쓰면 되겠죠? 그걸 제가 해놨어요. 네, 제출. 자, 보이죠? 아까랑 똑같은 거에서 입력 받은 걸 뭐 하면 돼요? 입력 받은 애를 자르고 그 문자열에 대해 전부 int로 변환한 뒤에 그 각각에 대해서 필터가 안 걸려. 아, 일단 얘- 이렇게 다 받은 거예요. 그죠? 각각의 그 한 문장을 int array로 바꿨죠. 제가 여기서 int arr 일은 최초의 이겁니다. 그냥 빈 배열, 빈 array list. 그러고 이제 여기서 뭐래요? 그 int array 일에 대해서, 잠깐만, 왜 이렇게 했지? 제가 이렇게 했네요. 아무튼 아무튼 중요한 건 이거예요. 필터를 걸어요. 뭐만 살아남게? x보다 작은 애들만 살아남게. 그리고 걔네를 어디에다 넣어요? 뭔가 정답 배열에. 그죠? 그리고 정답 배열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출력하면 되겠죠? 근데 뭔가 출력 형식을 잘못 출력하는 것 같은데 맞았어요. 맞았죠? 왜 맞았는지 모르겠네. 아무튼 중요한 건 stream을 쓰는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그게 그건 아시겠죠? 모르겠나요?
그러니까 지금 막 다 정확히 알 필요 없어요. 백 점 풀면서 한번 다 푼 다음에 한번 stream으로 바꿔볼까? 하면서 익혀보시면 됩니다. 처음부터 막 완벽하게 다 어, stream으로 다 변환? 이거는 못하고 너무 어려워요. 그러니까 내가 푼 거를 이 문제는 stream을 써서 한번 풀어봐야겠다. 그런 식으로 풀면 되겠죠. 그러니까 적용만 한번 해보세요. 뭐 그리고 이거 몰라도 되는데 딱 봐도 뭐랄까 알면 좀 코드를 직관적으로 짤 수 있죠. 어제 그 어제 그걸 쓴 것도 람다식을 그 서비스에서 람다식으로 최적화를 했잖아요. 기억나시나요? throw if else 써가지고 그 부분 그런 것도 이제 좀 깔끔하게 짤 수 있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좀 영상을 찍어볼게요.